블루썬더와 에어울프 헬리콥터는 두 가지 다른 타입의 헬리콥터로 각각의 특징과 용도가 있습니다. 영화 블루썬더 블루썬더 천구백팔십삼에 등장하는 헬리콥터는 첨단 기술을 갖춘 군사급 경찰 헬리콥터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실제로 존재하는 기체를 개조하여 만들어졌으며 극중에서 미래형 감시 및 전투용 헬리콥터로 등장합니다. 실제로는 어아로에스피에이티아이에이엘이 에스에이 삼백사십일 지 가젤 거젤 헬리콥터를 개조하여 사용했습니다. 블루썬더는 미국의 공군 및 해병대가 사용하는 공격 헬리콥터로 주로 지상 목표에 대한 공격 및 지원 작전에 사용됩니다. 강력한 무기 시스템과 뛰어난 기동성으로 알려져 있으며 고도의 전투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을 갖춘 군사급 경찰 헬리콥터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실제로 존재하는 기체를 개조하여 만들어졌으며 극중에서 미래형 감시 및 전투용 헬리콥터로 등장합니다. 실제로는 어아로에스피에이티아이에이엘이 에스에이 삼백사십일 지 가젤 거젤 헬리콥터를 개조하여 사용했습니다. 티비 시리즈 에어울프에 등장한 헬리콥터의 실제 모델은 벨 이백이십이 벨 이백이십이입니다. 이는 벨 헬리콥터 벨 헬리카프터사가 제작한 민간용 쌍발 엔진 헬리콥터로 드라마를 위해 개조되어 더욱 강력한 전투용 헬리콥터처럼 연출되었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에어울프는 냉전시대에 미국 정부의 비밀 프로젝트로 개발된 초고속 전투 헬리콥터로 설정되었습니다. 초고속 비행 능력, 일반적인 헬리콥터보다 훨씬 빠른 마하 일음속 돌파 속도로 비행 가능, 첨단 무장 시스템, 삼십 개틀링 기관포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 미사일 회피 기능, 스텔스 기능, 자율조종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비행기는 헬리콥터의 멋진 디자인과 박진감으로 웅장한 테마, 음악과 덕분에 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